모든 민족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라 자손의 시, 곤도래, 이렇게 표제가 되어 있고요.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오늘 시편 87편은 하나님의 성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비전을 노래한 시다, 시혼시다, 그렇게 주제를 구별하고 있습니다. 그럼 고라자손의 시편 87편, 하나님의 성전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비전을 노래했던 이 시가 언제 써졌느냐, 어떤 배경 속에서 써졌느냐, 학자들은 말합니다. 오늘 4절 가운데 앗수르라고 하는 제국에 대한 언급이 없는 것을 살펴보니 앗수르가 멸망당한 그 이후 BC 610년 그 이후, 특별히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그 이후에 포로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특별히 시온이라고 이야기하는 시온성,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그 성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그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는가. 지금 비록 이방 땅의 포로의 신세로 와 있지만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비전을 잊지 않고 회복하며 동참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 마음으로 이 시편 87편을 기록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생명의 삶 큐티 뒤에 보시면 묵상 에세이가 있는데 조재홍 목사님의 글이 있어요. 한번 소개합니다. 모태신앙으로 교회에서 리더 역할을 맡은 한 형제가 고민을 안고 찾아왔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여자친구가 기독교에 대해 궁금한 것을 물어보는데 대답을 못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문득 그 형제가 하나님을 인격으로 만났는지 궁금했다라는 거죠. 형제는 연기자를 꿈꾸며 연기를 공부하고 있잖아요. 아니, 그런데 누군가 형제에게 연기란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연기? 그냥 카메라 앞에서 쇼하는 거지 뭐 별거 있겠어? 그렇게 말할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누군가 형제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야? 라고 질문했을 때 예수님 그냥 좋은 분이야 라고 대답한다면 그가 이 사람은 예수님을 잘 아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했지만 정작 하나님에 대해 알지 못하고 그다지 궁금해하지도 않는 성도들이 여러분 꽤 있습니다. 제가 목사인데요. 여러분도 신앙생활을 1, 2년 하지 않으신 거 아니에요? 교회가 어떤 곳인가? 내가 왜 교회를 다니고 있는가? 그 정도는 아셔야 되고, 그것을 정말 마음으로 아신다면 우리의 삶은 바뀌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늘 말씀드렸잖아요. 열등감 덩어리였던 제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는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어떤 마음과 생각을 갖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확신과 그 부르심의 소명과 사명이 있었기에 여기까지 온 것이지, 그것이 아니라면 저는 바뀌지 않습니다. 안 왔을 것입니다. 않을 이유도 충분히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그거에 집중하셔야 되는 거죠, 성도들이. 이번 주 주일날 맥주 감사주일입니다. 무엇을 감사해야 되는가? 그 감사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한번 나누고자 하는데요. 분명히 생각해 보아야 하는 부분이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내 삶에 찾아오신다는 것은 어떤 것인지, 예수님이 오늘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알아야 한다. 특히 인생의 부조리와 무기력, 공허, 고통과 불안, 방황과 분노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야 한다. 그 만남을 통해 무엇을 알게 되었고 어떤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는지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 아멘? 여러분, 지금 시편 87편이 어떤 시간과 상황 속에서 지어졌다고 학자들이 대체적으로 이야기한다고요? 남유다가 멸망합니다. 남유다는 이스라엘 성민입니다. 하나님의 성이 있는, 시온이 있는, 성전이 있는 율법을 갖고 안식일을 지키고 제사장 나라라고 이야기하는 그 나라예요. 그런데 다른 신을 섬기는 이방 민족에게 그렇게 좋지도 않은 격이 있는 나라도 아닌 그 바벨론에게 멸망당합니다.
신앙의 회의가 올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사회생활 하시지만 여러분 예수 믿고 살아가는데 늘 좋은 일만 있고 좋은 사람만 만나나요? 아니잖아요. 애굽 같은, 바벨론 같은, 블레셋 같은, 잘 산다고 거들먹거리는 두로와 시돈 같은 그런 사람들도 만나지 않습니까? 그럼 그 사람들이 더 잘 되고 여러분들이 핍박받고 어려울 때 여러분의 영적인 자존감을 무엇으로 지키십니까? 여러분, 목사는 그런 거 없는지 아십니까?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 개척하기 전에 제 동기들, 동기지만 나이가 위인 형님들 찾아다녔다고요. 개척하는데 뭘 유의해야 되느냐, 뭘 힘써야 되느냐, 뭐가 어려우냐 찾아다녔다고. 대구도 가고 양산, 부산, 거제, 광주 다 찾아다녔다고요. 그때 제 가까운 동기가 그런 이야기했습니다. 개척하면서 가장 어려운 것은, 목회하면서 가장 어려운 것은 옆을 보지 않는 것이라고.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당신도 배울 만큼 배웠고 재능도 많이 있고 인격도 제가 볼 때는 참 좋으신데 부흥이 안 되는 것이죠. 숫자가 안 늘어요. 근데 자기보다 나중에 개척한 목사님들은 교회가 성장하는 교회도 간혹 있는 것이죠. 인간적인 면면을 몇 가지 봤을 때 쉽지 않은 부분이 있는 것이죠. 그때의 영적인 정체성은 뭡니까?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을 그 가장 중요한 중심은 뭐냐고요. 오늘 고라 자손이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1절로 3절. 그의 터전이, 아버지 하나님의 터전, 예스타토, 기초와 창립, 기본이 되는 장소는 성산에 있다. 성산, 거룩한 성, 시온, 예루살렘 성, 성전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기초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기초로 정한 장소가 바로 그곳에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가나안의 모든 땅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신다. 왜? 예루살렘 성의 문을 왜 사랑하십니까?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이 있고 그 성전을 출입하는 문이 바로 그 시온성, 예루살렘 성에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성이요 예루살렘 성이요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도다 말하는도다. 왜 예루살렘이 그 폐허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이 영광스러울 수밖에 없느냐? 이방 땅에 짓밟히고 빼앗기고 처절한 피 흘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 땅이, 그곳이 영광스럽냐? 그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곳이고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비전이 그대로 머물고 있는 곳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지난 교회의 역사는 끊임없는 핍박과 환난과 고난의 역사입니다. 한국교회 140년 개신교 역사 가운데는 그런 시간이 없었느냐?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조롱당하고 핍박당하고 물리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일들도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금년 중고등부가 수련회를 자체적으로 하는데 교회에서도 하지만 순교지를 탐방하겠다고 합니다. 제암리교회 다녀오겠다는 것이죠. 교회가 통째로 예배드리는 가운데에서 핍박하는 자들에 의해서 불타버리고 다 목숨을 잃은 그곳을 다녀오겠다는 거죠. 주제가 교회의 한 모퉁이 돌이 되겠다는 거예요. 모퉁이 돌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처럼 교회의 영광을 알고 교회의 구성원으로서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동역자로 삶을 감당하겠다. 저는 중고등부 저 주제를 듣고 나서요, 얼마나 도전받고 감동받았는지 모릅니다. 자체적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교사님들이 학생들 데리고요. 몇 명 됩니까? 많지도 않잖아요. 그러나 그 뜻을 품었다는 건 놀라운 일입니다. 아멘. 아직 한국교회가 살아있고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걸, 사랑을 그리는 교회가 소망이 있고 살아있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놀라운 일인 거죠. 여러분, 먹고 즐기고 나누는 거는 교회 말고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동호회는 얼마든지 세상에 많아요. 취미생활, 먹고 노는 곳은 얼마든지 많아요.
여러분, 주일날 식사가 뭐 얼마나 거하게 먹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돈 다 있으시면 다른 데 가면 훨씬 좋은 음식 많이 드세요. 커피요? 여러분, 교회 와야 커피 마십니까? 조금만 나가도 얼마든지 커피 전문점 수없이 많습니다. 우리 동네에도. 아니요. 그러려고 교회 옵니까? 그냥 커피숍 가십시오. 커피숍. 그런 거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영광이 있는, 하나님의 비전을 알고 있는 그들이 부족하지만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님으로, 할렐루야, 그렇게 부르면서 그 영적인 가치를 인정하고 함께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니까 그곳이 도시에 있든 농촌에 있든 대형교회든 지하에 있든 상관없이 영광스러운 거예요. 잊지 않으셔야 되는 거죠. 오늘 4절 이하 라합은 애굽을 의미합니다. 애굽의 신화에 나오는 바다 괴물을 라합이라고 일컬었기도 했기 때문에 애굽을 이야기해요. 바벨론, 블레셋, 두로, 구스 다 이방 땅이죠. 제국이기도 하고 이스라엘을 괴롭히기도 하고 경제적으로 잘 사는 나라이기도 하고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구스는 에디오피아를 의미하죠. 다 누구에게요? 하나님에게 속해서 하나님을 안다고 이야기할 것이다. 5절 이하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전쟁을 하고 포로를 잡히잖아요. 그러면 그들을 한동안 포로로 데리고 있다가 계속 포로로만 있을 수 없고 어떻게 됩니까? 등록시킨단 말이에요. 등본을 만들어주는 거죠. 올린다 이 말이에요. 법적으로. 호적에 올리는 것처럼 한 명 한 명을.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이스라엘 남유다뿐만 아니라 모든 열방, 미국 사람, 중국 사람, 아프리카 사람, 유럽 사람 모두가 다 누가 됐든 어디를 통해서요? 교회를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겠다. 그래서 모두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 그것이 시온 예루살렘의 영광이고 사명이다라고 하는 것을 고라 자손이 지금 고백하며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7절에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근원, 샘의 원천 아닙니까? 예루살렘 시온에 있다 하는 거죠. 중동의 샘은 생명이에요. 물은 생명이에요. 그 생명의 근원과 원천이, 그 가치와 의미가 예루살렘 성 시온, 오직 교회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비록 지금은 포로로 끌려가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지만 자신들에 대한 영적인 정체성을 잃지 않고 그 일을 잘 감당하고자 되새기는 것이죠. 교회가 성장하든 교회가 성장하지 아니하든, 내 경제적인 여유가 많아지든 그렇지 아니하든, 몸이 아프든 그렇지 아니하든, 그건 본질이 아니죠. 영원한 본질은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원천이고 그분의 임재가 우리의 존재의 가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걸 잃어버리고 이것을 가볍게 여긴다? 이것을 느끼지 못한다? 모일 이유가 없는 것이, 만남의 의미와 가치를 상실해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교회에 모이셨을 때 세상에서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할 이야기가 있고 하지 않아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호칭 조심하셔야 돼요. 저도 패밀리가 많지만 교회에서는 절대 형님, 누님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전화할 땐 당연히 형님, 누님이라 할 수 있죠. 저희 아들이, 저희 집사람이 교회에서 저에게 여보라고 하겠어요? 목사님이라고 불러야죠. 그럼 제가 집에서 우리 집사람과 자녀들이 저에게 집에서도 목사님이에요? 집에서는 아빠죠. 집에서는 여보죠.
이름이 너무나 중요해요. 호칭이요. 우스운 것 같지만 엄청 중요한 겁니다. 흐트러지면 안 됩니다. 잘 생각하시고 모임들을 하실 때, 기관이나 부서나 사역들을 감당할 때 다시 한번 경각심을 정확하게 가지시고 신앙생활 하셔야 된다. 직분이 무엇이든지 그 직분에 걸맞게 언행을 잘 감당하셔야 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라 자손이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로 가 있는 상황 속에서도 영적인 정체성과 그 영적인 자존감을 잃지 아니하고 시온의 영광, 시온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하나님 안에서 묵상하며 찬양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2000년이 넘는 교회의 역사 가운데에 예수님 이후에 얼마나 많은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지고 사라졌는지, 영광을 누린 적도 있었지만 조롱과 핍박과 환난을 겪었던 때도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부흥했던 때도 있지만 침체와 나락으로 떨어졌던 때도 수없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교회를 통하여 이 땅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함께 신앙생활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자 애쓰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를 그 가운데 동역자로 부르시고 자녀 삼아 주셔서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부르셨습니다. 그 사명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 영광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분명히 품고 바르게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교회가 무엇인지, 성도가 누구인지, 사명을 왜 주신 것인지, 우리가 서로에 대하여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대해야 하는 것인지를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오직 이 복음, 이 사랑, 이 교회 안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노래하며 찬양하며 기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